안녕하세요. 핑튜브 구독자 여러분, 동그리골프 이동규 프로입니다. 아, 오늘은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어, 김시연 프로입니다. 소개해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시연 프로고요. 오늘 고민이 있어서 찾아왔어요. 제가 이제 비거리가 몸 컨디션이 괜찮을 때는 잘 나오다가 갑자기 줄어버려서 갭이 커지는 경우가 발생을 해가지고 오늘 프로님께 제 고민을 한번 상담해보고자 찾아왔습니다.
일단 스윙하는 거를 한번 보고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일단 스윙 잘 봤고요.
네.
일단 이 스윙이라는 게 우리가 뭐 기계가 아니다 보니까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컨디션에도 되게 영향을 많이 받고 기분 상태, 이렇게 아드레날린이 막 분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피크를 치는 거하고 어, 뭔가 이렇게 조용하게 잠잠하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또 스윙을 하는 거하고 이런 것도 되게 다르게 나타나요.
음, 음.
그래서 스피드라고 하는 그 비거리에서 가장 중요한 이 스피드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 리듬인데, 이 리듬 박자가 우리가 백스윙 top에서 피니시까지 가는 그 시간이 뭐 어떨 때는 사 초가 걸리고 어떨 때는 삼 초가 걸리고, 결국에는 스피드가 빠르게 나오려면 그 도달하는 시간이 줄어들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그 리듬과 박자, 그러니까 헤드 스피드가 좀 빨라질 수 있는 여러 가지 훈련들을 통해서 지금보다 좀 에너지가 좀 많이 생길 수 있게 할 수 있는, 어, 그래서 이 핑튜브 구독자분들도 어, 동계 시즌 동안 이런 훈련들 많이 해보시면 음, 봄 시즌 때 한 십 미터, 십오 미터 정도 거리가 올라가실 수 있는 또 좋은 연습 방법이니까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겁니다. 지금보다 일단 스피드나 리듬이 좀 빨라져야 되는데, 어, 발을 좀 사용을 해서, 어, 백스윙까지 어, 리듬을 좀 빠르게 가져가는 훈련을 해볼 거예요. 일단 스틱을 이렇게 포개서 저도 잡아볼게요.
네.
스틱을 이렇게 포개서 잡고, 어, 그 다음에 발을 이렇게 잔발로 우측 좌측을 너무 급하지 않게 하나, 둘, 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때 오른발을 밟으면서 백스윙까지 한 번에, 어, 가주시는데, 오른발을 밟고 한참 있다가 가는 게 아니고 오른발을 밟자마자 바로 백스윙까지. 결국에는 리듬을 좀 빠르게 하려고 이 훈련을 하는 거니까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밟자마자 백스윙을 좀 빠르게 해주세요. 둘, 오른발, 왼발, 오른발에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케이, 한 번 더. 둘, 셋, 오케이. 이게 좀 훈련이 되시면 이제 채를 잡고서 할 건데 저는 여기서 하겠습니다. 어, 똑같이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을 하는데 왼발을 밟을 때 클럽을 팔로우 쪽까지 약간 보내줬다가 관성을 이용해서 백스윙까지 쭉 던져주는, 음, 왼쪽 갔다가 쭉.
네. 네.
그렇죠. 더 빠르게 약간 바람 소리가 날 정도로 해주시면 좋아요. 둘, 그렇죠. One, 둘, 조금 더 빠르게. One, good. 이제 타격을 할 때도 지금과 같은 속도랑 리듬이 좀 붙어야 되니까 샷에 들어갔을 때는 이 공이 있다 보니까 앞쪽으로 뭔가 채를 던지면 실제로 타격을 하는 게 돼버리니까 그렇게 할 수는 없고, 채를 그대로 가만히 두시되 이거를 빠르게 가려면 트리거를 하고 하는 그런 리듬을 좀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두고 오른발을 뒤꿈치를 띄었다가, 네, 띄었다가 밟으면서 백스윙으로 좀 빠르게, 그리고 바로 hitting입니다. 자, 오른발을 띄었다가 밟으면서 백, 바로 hitting. 이걸 좀 리드미컬하게 바로바로 연결을 하면서 뒤꿈치 밟고 go, 셋, 이렇게 속도가 좀 빨라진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One, two, 셋. 예, 좋아요. 구독자분들도 이 뭔가 뒤꿈치를 뭔가 띄었다, 뭐 밟았다, 뭐 스텝을 쳤다 라고 하는 게 어떤 테크닉과 기술인데, 뭔가 이거를 사용했다고 해서 마법처럼 뭔가 속도가 올라가는 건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리듬이나 어, 박자가 좀 빨라져야, 그러니까 사 초가 걸리던 게 삼 초가 걸려야 결국엔 스피드는 늘어요. 그러니까 이런 도움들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던 리듬이나 박자가 조금 급해지고 빨라질 수 있게 같이 훈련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좀 힘드셔야 돼요. 이걸 하실 때. 밟고 one, go, 샷, 킥, 샷. 오, 많이 빨라졌어요.
스피드가 빨라지면 티 높이는 낮게 놓는 게 좋을까요?
그거는 사실 스피드하고는 관계는 없고 어, 스윙 타입하고 관계가 있는데, 그래도 일단 스피드가 좀 빨라진다고 하면 티는 좀 높은 게 좋아요.
네. 음. 음.
아무래도. One, 밟아. 오케이. 오, 볼 스피드가 백삼십사?
오, 한 번에 좋아졌어요, 에너지가.
오. 네. 킥. 둘. 약간 상단에 맞았는데도 관용성이 지금 보면 스팟에는 좀 맞지 않았는데도 어, 스매시 팩터도 일 점 사오나 나왔어요.
음. 음. 네.
관용성이 좀 좋다 보니까 거리도 이백이십 미터까지, 예, 볼 스피드도 크게 잃어버리진 않았네요.
음. 음.
예, 좋았습니다. 리듬 빠르게. Good shot. 오, 백삼십사. Good shot.
제가 원래 훅공이 한 번씩 나는 편인데 관용성이 좋다 보니까 왼쪽으로 꼬꾸라지는 공 같이 맞았거든요, 사실.
음. 음.
네, 어느 정도 비틀림 잡아주면서 갔어요.
네네네네. 네, 맞아요. 좌우 편차가 크게 없었어요.
그러면서 어,
제일 멀리 갔습니다.
텐케이가 이번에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음, 맞아요. One, 크. 나이스 샷.
오, 방금도 좀 많이 날려맞긴 했는데 이 정도면.
열려서 맞았는데도 괜찮았습니다.
네.
이렇게 오른발이 좀 어느 정도 도움을 받으면서 어, 리듬이 좀 박자가 그렇게 좀 붙기 시작하면 이제 어느 정도 너무 산만하게 칠 수도 있으니까 정확도를 위해서 오른발을 이제는 좀 붙잡고 어, 발을 붙잡고는 치는데 결국에 얻어낸 거는 뭔가 관성을 이용해서 스피드를 빠르게 가는 거잖아요.
네. 음. 붙잡고. 네.
그러니까 가만히 있더라도 그 안에서 발은 잡히지만 몸은 움직일 수 있게끔 축, 샷, 좋아요. One, 킥, Good. 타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킥. 뒤에서 몇 번 던질게요.
네.
잠시만. 네. 그냥 편하게 하세요.
네.
One, 킥, one, two. 발은 붙잡아도 속도는 one. 리듬 올려서 헥, 앤, 샷, 오.
와, 이렇게 세게 때렸는데도 공이 뒤틀림이 많이 없어요, 진짜.
완전 스트레이트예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김시연 프로와 레슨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어, 어떠셨어요, 일단?
아, 오늘 처음에 제가 했을 때 몸에 좀 뭔가 힘이 없었는데 프로님 레슨 받고 이제 잘 잡아주는 드라이버 쳐보면서 어느 정도 에너지가 생기면서 세게 때려봤거든요.
음.
확실히 또 어, 갭 차이를 제가 줄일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좀 생겼고 믿음도 생겼고 빨리 가서 연습하고 싶어요.
음, 전반적으로 리듬이 좀 빨라지면서 스피드가 어, 헤드 스피드는 뭐 한 삼, 사 마일, 그리고 볼 스피드는 오, 육 마일 이상 이렇게 올라갔는데, 리듬이 좀 빨라지다 보니까 어, 타이밍이라든지 뭐 타점이 좀 흔들릴 수 있었는데, 약간 스팟에 안 맞더라도 워낙 관형성이 이 지 사삼공 텐케이 어, 좋다 보니까 좀 잘 잡아주는 모습이에요. 네, 그래서 빗맞아도 어느 정도 좀 잡아주면서 방향성이 좀 안정적이다 보니까 좀 과감하게 때리기에도 좋았고요. 핑튜브 구독자분들도 지금 저희 훈련했던 이런 드릴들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리듬을 조금 빠르게 하면서 백스윙 쪽에서 어느 정도 시간과 에너지를 벌어야 좌측으로 차고 나가는 힘도 세게 쓸 수 있거든요. 한번 연습해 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아쉽지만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에 또 시연 프로하고 어, 좋은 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